종잣돈은 꼭 모아야 합니다. 왜 모아야 할까요? 저축해서 부자 되려고요? 아니죠. 저축으로는 절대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우리는 투자를 하려고 저축을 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다가올 투자 기회를 위해서 저축을 하는 거죠. 부자들은 전부 사업을 하거나 투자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그런 쪽으로 가야 해요. 일단 소액이어도 종잣돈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해보세요. 그러면 그게 물꼬트기가 돼서 이천만 원, 일억, 십억, 이십억 이런 식으로 자산이 어느 순간 훅훅 불어나게 됩니다. 그런데 돈을 모은다는 게 마음처럼 쉽지 않죠. 왜 그렇게 힘들고 잘 안 될까요? 내 마음과 다르게 실패하게 되는 걸까요? 저도 그랬었기 때문에 그 마음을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직접 경험한 일억 만들었던 노하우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저도 돈 모으기에 번번이 실패했었어요. 그러다가 이 세 가지를 먼저 세팅을 하고 실행을 하니까 돈이 드디어 잘 모이더라고요. 십 년 만에 일억을 모았거든요. 여러분들도 오 분만 집중해서 봐주세요. 앞으로의 여러분 인생이 완전히 달라지실 겁니다. 필기도 하면서 보면 더 좋아요. 여러분, 빠진 독에 물 붓기라는 속담 아시죠? 밑이 빠진 독에 물을 아무리 계속 부어도 물이 차지 않죠. 그런 것처럼 어떤 노력을 해도 효과가 없을 때 빠진 독에 물 붓기다, 이런 말을 하는데요. 돈 모으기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이 아직까지 의미 있는 종잣돈을 모아본 적이 없다면 여러분의 그 돈 그릇에 지금 구멍이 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그릇 바닥을 먼저 튼튼하게 보수를 해야 돼요. 계속 이 그릇에 구멍이 나 있으면 여러분이 월급을 받아도 돈이 줄줄 새나가 버려요. 그래서 돈이 모이지를 않거든요. 이 바닥을 튼튼하게 보수하면 그 후로는 자동으로 돈이 차곡차곡 쌓입니다. 물론 보수하는 과정이 처음에는 굉장히 힘들어요. 그렇지만 지나가야 하는 과정이에요. 그러니까 하루라도 빨리 그냥 이거를 해치워야 돼요. 더 이상 미루지 말고 오늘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행운아예요. 행동을 할 수 있고 앞으로 일억을 모을 수 있을 겁니다. 첫째, 카드 할부 청산하기. 여러분, 카드 할부는요, 우리가 카드 회사한테 그 대출을 받은 것과 같아요. 또 아주 나쁜 대출이죠. 그러니까 투자하려고 받은 게 아니고 어디에 소비하려고 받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나쁜 대출, 나쁜 빚입니다. 이런 거를 먼저 청산을 해야 돼요. 여러분이 어, 사용하는 카드가 여러 개 있을 텐데 요즘에는 다 그 앱이 있잖아요. 그 앱에 들어가시면은 내가 지금 할부가 얼마만큼 있는지 알 수 있거든요. 그리고 그거를 또 일시불로 상환할 수도 있어요. 어려운 분들은 고객센터 전화하셔서 이거를 꼭 해결하시기를 바랍니다. 일단 총 얼마인지 확인을 하시고요. 이거를 그러면 빠른 시간 안에 이제 앞으로 월급 받으면 이거부터 없애셔야 돼요. 그리고 앞으로는 할부를 사용하면 안 됩니다. 둘째, 신용카드 값 청산. 네, 아까랑 어, 비슷한데요. 카드 할부든 신용카드 값이든 이거 둘 다 나쁜 빚, 나쁜 대출이에요. 그래서 얘네를 먼저 상환을 하셔야 합니다. 상환할 때 예를 들어서 한 합치면은 뭐 한 천만 원 있다. 그러면 굉장히 고통스럽죠. 그렇지만 앞으로 정말 허리띠 졸라가지고 이 천만 원을 몇 달 동안에 다 상환을 해버리셔야 돼요. 어, 이 빚을 청산하고 나면 그 후로 생기는 여러분의 월급은 다 여러분이 저축을 하는데 사용할 수 있게 돼요. 나쁜 빚을 먼저 꼭 청산을 하셔야 합니다. 음, 신용카드를 또 앞으로 영원히 안 쓸 수는 없잖아요. 급할 때는 써야 하는데요. 이 결제일을 십삼 일로 지정하면 좋아요. 십삼 일로 지정하면은 그 전달 일 일부터 말일까지 사용한 금액을 십삼 일에 결제하게 되거든요. 그러면 이게 되게 직관적으로 와닿죠. 내가 사용한 금액이 일 일부터 말일까지로 계산이 되니까 잘 와닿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신용카드 값이 그 줄어드는 효과가 있습니다. 어떤 카드는 또 십사 일이에요. 그래서 카드마다 좀 다르니까 보통 십삼 또는 십사니까 알아보고 꼭 변경하세요. 저도 이제 진짜 내가 돈을 모아야겠다 결심했을 때 가장 먼저 한 게 이 두 가지예요. 왜냐면은 제가 여러 그 부자들이 쓴 책을 보니까 이런 빚은 나쁜 거다, 이런 빚을 청산해야 된다, 이런 내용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저도 동감을 했고요. 셋째, 이벤트 지출 일 년 예산 작성하기. 네, 이거는 이제 무슨 내용이냐면요. 어, 자, 여러분이 한번 상상해 보세요. 내가 이제 종잣돈 일억을 만들기로 결심을 했어요. 그래서 커피도 덜 사 먹고 택시도 안 타고 쇼핑도 안 하면서 군것질, 외식, 야식도 줄이고 이렇게 지출을 관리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자동차가 고장이 난 거예요. 그래서 수리를 맡겼더니 몇십만 원. 그리고 어디가 아파가지고 병원에 가서 검사를 했더니 몇십만 원. 이런 식으로 내가 예상하지 못했던 그런 큰 금액의 지출이 어, 발생을 하는 거죠. 그러면은 기분이 어떻겠어요? 이제 막 그동안 이렇게 아꼈던 거 다 그만두고 싶어져요. 두푼두푼 모아가고 있었는데 이렇게 큰 돈이 순식간에 빠져나가니까 그 의지, 의욕이 좀 꺾이는 거죠. 어, 사람이라면 누구나 겪는 당연한 마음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우리는 그런 예기치 못한 상황을 미리 대비를 해야 해요. 대비하면 성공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는지 구체적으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우리나라 삼십 대 평균 연봉이 세후 사천사백만 원이라고 해요. 그러면 맞벌이면은 원래는 이제 팔천팔백인데 어, 대략 칠천이백이라고 잡았고요. 그러면 한 달에 육백만 원이거든요. 세후 월급이. 이런 상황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우리가 연봉이 칠천이백이니까 그 절반을 저축하자. 그러면 이 절반이면 삼천육백이죠. 삼 년을 하면 일억 팔백이거든요. 대충 일억이 나오죠. 이런 식으로 이제 목표를 세웠어요. 육백만 원 버는 가정에서 삼 년 동안 일억을 모아보자 라고 목표를 세운 겁니다. 그랬을 때 어떤 식으로 이제 보통 계획을 짜냐면, 아, 칠천이백이 연봉인데 삼천육백을 저축해야 하니까 빼면 삼천육백. 요게 이제 지출액으로 설정을 해요. 삼천육백을. 그러면 이게 이제 한 달이면은 삼백이죠. 월 삼백은 지출할 수 있다. 이렇게 계획을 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삼백에 맞게 굉장히 타이트하게 예산을 짜요. 타이트하게 예산을 짜면 안 됩니다. 그것 때문에 실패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냐면요. 이 월 삼백을 다 매월 쓸 생각을 하면 안 되고요. 이벤트 지출 그 예산을 먼저 잡아줘야 돼요. 이벤트 지출이라는 게 이제 뭐냐면요. 어, 매월 고정적으로 발생하는, 그 정기적으로 발생하는 지출이 아니라 가끔씩 비정기적으로 발생하는데, 어, 좀 약간 목돈이 들어가야 하는 그런 지출들, 그거를 이벤트 지출, 어, 계절 지출이라고 해요. 그 항목에는 예를 들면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여행, 자기개발, 병원비, 영양제, 재산세, 자동차세, 자동차 보험, 음, 가전가구, 수리비, 환절기 옷, 이런 것들. 이런 게 이벤트 지출에 들어가요. 그래서 일 년 동안 발생할 수 있는 이벤트들이 어느 정도 이 안에 다 들어가거든요. 이거를 이제 각 가정에 얼마 정도 필요한지를 생각을 하는 거죠. 일 년 동안 우리는 한 육백 정도 이 항목으로 쓰면 될 것 같다. 이렇게 해서 육백이 나왔으면 이제 아까 그 지출 가능했던 그 삼천육백 있죠. 거기서 이 육백을 빼줘야 돼요. 내가 실제로 매월 지출할 수 있는 금액은 연 삼천, 그러니까 월 이백오십인 거죠. 이백오십에 맞게 예산을 짜셔야 돼요. 매월 발생하는 지출을요. 그러니까 아까보다 오십이 줄어들었죠. 이렇게 이백오십을 가지고 예산을 짜면 실패할 확률이 많이 줄어듭니다. 왜냐면 그 비정기적인 지출에 대한 그 계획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이 육백은 어떻게 확보를 하느냐. 매년 이제 그 뭐 파킹 통장이나 이런 곳에 성과급 같은 거 있죠.
그걸 받으면은 그 파킹 통장에 먼저 넣어놓는 거예요. 그래서 육백을 만들어 놓는 거죠. 연말까지 만들어 놓은 이 육백을 가지고 다음 해에 이벤트 지출을 사용하는 겁니다. 이 통장에서. 그래서 저는 어, 이 파킹 통장이 있고요. 여기에 카드를 연결해요. 체크카드든 신용카드든. 그래서 그 카드는 이벤트 지출용으로만 사용을 하는 거예요. 이 통장 육백에서 결제가 되게끔. 를 이제 잔액이 줄어들어는 게 보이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아껴야겠죠. 또는 이제 성과급 같은 걸로 하기보다 좀 매월 규칙적으로 이 육백을 만들고 싶다. 그러면 뭐 한 달에 오십만 원 이런 정기 적금을 들 수 있겠죠. 그래서 일 년 동안 정기 적금으로 육백을 만들고 매월 오십을 넣어서 육백을 만들었으면 그걸 가지고 내년에 그 파킹 통장에 넣어서 어, 이벤트 지출을 사용을 하는 거죠. 결국 핵심은 시스템이에요. 부자들은 그들만의 시스템을 갖고 있습니다. 저절로 굴러가고 어, 알아서 돈이 점점 불어나는 그런 자동 시스템을 갖고 있어요. 이 시스템 덕분에 아낀 시간과 체력으로 어, 돈을 더 벌 생각을 하고요. 돈을 더 잘 투자할 생각을 하죠. 그래서 우리도 부자들처럼 어, 우리만의 그런 시스템을 가져야 합니다. 돈이 어, 알아서 저절로 막 이렇게 불어나는 느낌을 느끼셔야 돼요. 그러면은 굉장히 돈 모으고 투자하는 게 재밌거든요. 회사에 가서 일할 때도 일할 맛이 나고요. 투자할 맛이 나요. 꿈과 희망이 있기 때문이죠. 저도 이렇게 돈 모으고 투자하고 이런 재미를 느끼기 전까지는요, 놀고 먹고 쇼핑하고 이렇게 돈을 쓰는 게 가장 재미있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그 쾌락에는 끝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그 쾌락은 굉장히 일시적이에요. 맛집 한 번 갔다고 계속 그게 유지되는 게 아니고 또 다른 맛집, 또 다른 맛집 이렇게 찾게 되잖아요. 반면에 나의 돈, 나의 자산이 이렇게 늘어나는 거는 그 재미는요, 굉장히 길게 가고요. 매일매일 재밌어요. 재미도 있고 돈도 쌓이고 일석이조죠. 자, 오늘 내용 정리해 볼게요. 일억 모으고 싶다면, 그리고 확실히 성공하고 싶다면 이 세 가지를 먼저 꼭 하세요. 첫째, 카드 할부금 청산. 둘째, 신용카드값 청산. 셋째, 일 년 이벤트 지출 예산을 먼저 작성하자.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지금 제 블로그에서 이런 돈 관리 자동 시스템 만드는 방법에 대한 전자책을 무료로 배포하고 있어요. 어, 칠백 분 이상 받아가셨는데요. 그 책이랑 부의 삼각형 이 두 권이면은 그 돈 관리부터 투자까지 기본을 다 배울 수 있어요.
오늘 말씀드린 세 가지 어, 처음에는 굉장히 고통스럽겠지만 여러분이 월급, 보너스 받는 족족 이 세 가지 먼저 해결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그러니까 일주일 안에 어떻게 이거를 청산하고 확보할 것인지 구체적인 계획을 작성하셨으면 좋겠어요. 저희 그 리치맘 라이프 네이버 카페에서 회원분들이랑 소통하고 있으니까 카페로 오세요. 다음에도 부자 시스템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어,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하셔야겠죠? 우리는 반드시 부자가 됩니다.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